안녕하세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 원장입니다. 제가 4월 달에 뼈이식이 임플란트 식립할 때 이제 뼈이식이 필요한가 안 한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었는데요. 그때 시작했던 케이스가 이제 종료가 돼서 뼈이식을 했던 임플란트 케이스에서 뼈이식을 하건 안 하건 어쨌건 임플란트를 심고 이가 올라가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지는지 간략하게 내용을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쪽에 이 치아는 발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여기에 작은 어금니 두 개와 큰 어금니까지 이렇게 없는데 아래가 치아가 없었기 때문에 얘는 만들지는 않고요. 작은 어금니 두 개와 큰 어금니 하나, 이렇게 치아 세 개를 임플란트를 심어서 진행을 했던 케이스였는데요. 이 사진은 그때 뼈이식을 하면서 임플란트를 식립했었던 사진이고, 이건 이제 임플란트가 다 종료가 된 다음에 치아를 연결하고 찍었던 사진입니다. 차트를 보니까 이제 수술은 4월 초에 4월 2일경에 시작을 했었고 마무리가 된 게 9월 10일경이에요. 그래서 약 5개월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치료가 다 마무리가 됐었는지 보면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고자 계획을 했을 때 찍었던 CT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제 3개의 임플란트 심는 거를 계획을 했었고, 옆에 사진은 첫 번째 임플란트를 심었을 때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직경은 지름 4.0에 길이 10mm의 임플란트를 심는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이와 같이 하얗게 있는 뼈가 원래는 이렇게 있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많이 흡수가 진행이 되었었어요. 골폭이 많이 좁은 상태였기 때문에 옆에서 단면을 봐도 임플란트가 들어간다고 가정을 하면 이쪽이 입 천장 쪽이고 이쪽이 뺨 쪽인데 뺨 쪽으로 굉장히 얇은 뼈가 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사진은 이제 두 번째 임플란트의 CT 횡단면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뺨 쪽과 입천장 쪽에 보면 뺨 쪽으로 뼈가 거의 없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임플란트인데, 여기는 그래도 위에서 봤을 때도 뼈가 이렇게 좀 존재하고 옆에서도 임플란트를 심어도 주변에 뼈가 이렇게 온전하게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굳이 뼈 이식이 필요하진 않지만 앞에 두 군데 같은 경우는 뼈가 굉장히 얇게 남기 때문에 그냥 식립을 진행하게 되면 얇은 관계로 얇게 남아있는 뼈가 흡수될 위험성이 크고요. 두 번째는 이게 움푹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가 올라가게 된다면 이 밑으로 음식물도 많이 묻어있고 사용하시기가 좀 불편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뼈 이식을 했었는데 이 사진은 이제 첫 번째 임플란트 쪽의 단면을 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점점 이게 녹색 선이 절단면인데요. 쭉 보시면 여기 임플란트가 있고 이렇게 뼈가 좀 잘 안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두 번째 사진인데요. 두 번째 임플란트 주변에도 보시면 뼈가 꽤 많은 양이 이와 같이 정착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어금니 쪽에 뼈이식이 굳이 필요 없었던 부분인데 여기도 그냥 하는 길에 같이 진행을 했었고요. 보시면 임플란트 주변으로 하얗게 뼈가 이렇게 많은 양 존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와 같이 뼈이식을 통해서 볼륨도 확실히 만들어주고, 뼈가 이렇지만 일제 잇몸은 이렇게 돼 있는단 말이에요. 잇몸이 이렇게 돼 있었을 때 여기가 푹 꺼져 있으면 임플란트 치아만 툭 튀어나오게 되면서 이쪽으로 음식물이 많이 묻어나는데, 잇몸의 볼륨이 유지되고 있다라고 하면 음식물이 흐름에 방해가 되지 않고 잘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으실 텐데, 이게 치아가 윗니가 있고 아랫니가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는 이제 입천장이 있고 여기는 뺨이 있을 거예요. 여기도 뺨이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혀가 이렇게 있습니다. 혀. 그러면 우리가 씹게 되면 음식물의 흐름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고 아래도 밑으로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떨어질 텐데, 혀와 볼이 음식물을 다시 이 위로 밀어 올려 가지고 다시 올려서 치아 사이로 들어가게 되고, 다시 꽉 씹으면 떨어지고 다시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렇게 제가 주황색 화살표로 그린 이 선이 바로 이제 우리가 저작 활동을 할 때 음식물을 씹을 때 음식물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 임플란트 주변으로 이와 같이 이렇게 쭉 밋밋하게 이어지는 게 아니라 임플란트를 했는데 뺨 쪽에 볼륨이 없어서 이렇게 푹 꺼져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흐름대로 쭉 가야 되는데 여기 턱턱턱 걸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임플란트가 잇몸보다 이렇게 튀어나와 있게 되면 음식물이 저류가 되면서 잇몸에도 자꾸 염증을 유발하고 별로 안 좋게 됩니다. 뼈가 얇아서 뼈 이식하는 부분도 있는데 사용하면서 이런 부분들의 음식물이 많이 묻지 말라고 하는 부분도 있으세요. 사진을 보면서 한번 치료 내용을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이 사진은 이제 처음 수술 전이고요. 그때 수술을 4월 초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4월 초에 수술을 하고 잇몸을 열었을 때 보면 뼈가 좀 많이 얇아요. 여기가 임플란트가 하나 들어갔을 때 뼈가 노출될 수도 있을 정도의 굉장히 얇은 뼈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3개를. 여기는 그래도 이쪽에 뼈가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얇은 편이고요. 여기는 굉장히 얇게 뼈가 남아있죠. 지금은 뼈가 있지만 임플란트 주변으로는 그래도 넉넉하게는 한 2mm 정도의 뼈가 쭉 있어야만이, 뼈라는 거는 살아있는 조직이잖아요. 뼈가 너무 얇게 남으면 피도 잘 통하지 않고 임플란트가 힘을 받으면서 점점점 뼈가 흡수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적어도 2mm 이상의 뼈는 있어야 되는데 이 경우는 2mm가 채 안 되는 뼈가 있기 때문에, 참고로 이 임플란트의 직경이 4mm인데 2mm면 이거의 절반이니까 이 정도 두께의 뼈가 이렇게 있어줘야 되거든요. 하지만 턱없이 부족하죠. 그래서 이제 뼈 이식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뼈 이식재를 넣고 차단막도 넣고 이제 꼬매게 됐는데, 그때 이 동영상을 올렸을 때 댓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렇게 뼈가루를 올리면 뼈가 되나요? 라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뼈가루를 올린다고 해서 뼈가 되진 않습니다. 제가 뼈 이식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뼈가루 자체가 뼈를 만드는 일을 하지는 않고요. 뼈가루는 우리 몸속에 뼈를 만드는 세포가 일을 할 수 있게끔 공간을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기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야 이제 세포들이 들어가서 뼈를 계속 만들 거 아니에요. 뼈가루를 얹어 놓는다고 해서 되지는 않고 뼈가루를 잘 넣고 차단막도 잘 쓰고 고정을 잘 시키고 잇몸이 벌어지지 않게 잘 꼬매고 이런 것들이 착착착 맞아 들어갔을 때 안정적으로 시간이 지나면서도 잘 유지가 되는 뼈 이식이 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수술 끝나고 꼬맸던 사진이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제가 수술하고 꼬맨 사진은 꼭 찍어서 뭐 필요하면 반성도 하고 이게 어떻게 될지 예측도 해보는데, 경계 부위가 틈없이 잘 꼬매졌을 때는 아, 제대로 잘 아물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뼈 이식이 끝나고 임플란트를 다 심고 3개월이 지났을 때의 사진입니다. 뼈 이식을 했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잇몸으로 덮어놨었고요. 잘 뼈가 아무르라고 3개월 후에 2차 수술이라는 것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2차 수술은 다른 건 아니고 지금 잇몸 속에 임플란트가 묻혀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뭘 연결하고 할 수가 없잖아요. 잇몸을 조금 열고 아까 심었던 임플란트의 나사, 머리 뚜껑 나사를 빼고 좀 더 긴 뚜껑으로 바꿔 끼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데요. 잇몸을 좀 열고 조금만 나사를 빼고 이와 같이 잇몸 밖으로 관통되는 긴 나사, healing abutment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잇몸을 관통하는 나사를 연결을 해서 꼬매고 아물면은 healing abutment를 뺐을 때 임플란트에 직접 저희가 무언가를 연결해서 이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이제 구조가 될 수가 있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뼈 이식재 주변으로 뼈가 잘 차면서 아물고 있는 모습을 살짝 엿보실 수 있으세요. Healing abutment를 연결하고 꼬매놨습니다. 여기는 좀 열려 있는데 healing abutment가 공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만큼 잇몸이 좀 더 벌어져 있겠죠. 이 부분은 그래도 시간 지나면서 잘 차오르니까 크게 염두에 두지는 않습니다. 2차 수술이 끝나고 약 2주 정도 지나서 이제 잇몸이 어느 정도 아물었었기 때문에 scan body라고 하는, 요즘에 이제 임플란트는 컴퓨터 데이터를 취득하고 스캔을 하고 그걸 처리하는 기술이, 컴퓨터 기술이 많이 발달을 해서 5년 전, 10년 전과는 다르게 매우 정확합니다. 오히려 본을 뜨는 것보다 컴퓨터로 하는 게 더 정확하다고 저는 임상에서 느끼고 있는데요. 이런 scan body라는 걸 꽂아서 입안의 임플란트 위치와 이런 정보들을 컴퓨터 데이터로 바꿔주는 작업을 하고요. Abutment라고 불리는 지대주를 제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컴퓨터로 작업을 했을 땐 저희가 모델을 따로 만드는 건 아니기 때문에 모형을 만드는 건 아니라 이거는 순전히 컴퓨터상에서 디자인을 하고 그걸 그대로 가공을 해서 그냥 치과에 들어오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입안에 연결을 하고 이가 3개나 비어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바로 제가 최종이를 넣지는 않고요.
뭐 볼이 씹히거나 다른 뭐 적응해야 될 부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먼저 임시치아를 넣고 며칠 사용을 해보시게 됩니다. 며칠이라고 했는데 대개는 저는 루틴하게 1, 2주 정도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와 같이 이제 임시치아를 넣고 뭐 교합도 체크하고 하느라고 뭐 교합지가 묻어서 좀 지저분해졌는데 임시치아를 넣고 사용을 해보시게 됩니다. 임시치아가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라고 하면 그대로 다시 스캔을 해서 최종 치아를 만들게 되는데, 임플란트를 3개를 심었는데 2개는 지르코니아, 하나는 메탈 세라믹으로 제작을 했어요. 저희 치과에서 이루어지는 보철은 전부 다 지르코니아로 제작을 하게 되고요. 본을 따로 뜨지는 않고 대부분 다 스캐너를 이용해서 구강 스캔을 진행을 하기 때문에 모형이 없이 그냥 이와 같이 지르코니아로 만들어서 완성을 하게 되고, 이거는 이제 보험 임플란트였기 때문에 왜 65세 이상 되시면 나라에서 평생 2개까지 임플란트를 보험으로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보험 임플란트는 뭐 abutment까지는 관계없는데 최종 크라운은 꼭 메탈 세라믹으로 제작을 해야 됩니다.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얘는 본을 떠가지고 메탈 세라믹으로 완성을 했었고요. 나머지 2개는 지르코니아로 먼저 완성을 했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와 같이 3개의 임플란트를 심고 보철을 잘 완성을 할 수가 있었고요. 엑스레이를 보시면 지르코니아는 전체가 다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반면 메탈 세라믹은 메탈이 있는 부분은 좀 하얗고 세라믹 그 도자기가 올라간 부분은 약간 좀 덜 하얗게 투명하게 되어 있습니다. 엑스레이상에서 밀도가 다르기 때문에 지르코니아는 굉장히 단단해서 엑스레이를 거의 투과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것이고요. 메탈 세라믹의 세라믹 부분은 엑스레이가 투과가 돼서 이와 같이 좀 어둡게 보이게 됩니다. 뼈 이식을 하고 임플란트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쭉 간단히 말씀을 드려봤는데, 이 환자 한정으로 제가 뭐 치료 과정이나 기간을 다시 말씀드리면 4월 초에 임플란트를 식립을 했고요. 3개월 기다렸다가 7월 초에 2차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7월 중순쯤에 이제 아까 보셨던 스캔을 체득을 하고 7월 말 정도에 오셔서 임시치아를 넣었고요. 그 이후에 2주 정도 쓰시면서 한 8월 중순쯤에 오셔가지고 먼저 지르코니아로 만들 거를 스캔을 해서 보낸 다음에 8월 말 정도에 먼저 그 지르코니아를 완성을 하고, 메탈 세라믹은 어쩔 수 없이 본을 떠야 되기 때문에 본을 떠서 메탈 세라믹 크라운을 따로 제작해서 9월 한 10일경쯤 마무리를 같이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쭉 치료가 진행이 되는데요. 임시치아를 안 쓰고 최종 치아를 빨리 당겨서 쓸 수도 있긴 하지만 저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임플란트 같은 경우는 뭐 2년, 3년, 5년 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좀 편하게 오랫동안 쓰기를 바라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임시치아는 저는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임시치아 과정을 꼭 넣고, 또 저는 약간 구식이라서 하나씩 넣고 한 과정 한 과정 건너뛰지 않고 차근차근 하는 게 좀 더 정확하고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보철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어서 좀 더디긴 하지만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성미가 급하시면 뭐 빨리빨리 빨리빨리 심고 2차 수술 같은 것도 하지 말고 그냥 빨리빨리 해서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 그래도 그냥 제 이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하면 대부분 그렇게 빨리빨리 한다고 해도 치료기간은 한두 달 단축을 시키는 건데, 임플란트를 쓰는 시간이 10년, 20년 이렇게 될 텐데 이런 시간에 비하면 처음 만들 때 한두 달은 그렇게 중요한 시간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만큼 한두 달의 시간을 더 써서 좀 더 내가 불편한 게 없는지 체크하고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아직은 이 편이 맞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거는 이제 저만의 생각이고 또 다른 분은 다르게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뼈 이식 후에 임플란트를 심고 이런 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쭉 한번 훑어봤고요. 뼈 이식이라는 게 단순히 뭐 뼈가루를 넣고 이런 과정은 아니고 정말 그 뼈가루 넣은 그 볼륨만큼 뼈가 되게끔 하기 위해서 많은 정성이 필요하고 이게 간단한 술식은 아니다라는 내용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서울에스치과 최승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